나 왼쪽에서 맞는다.
하나 하나 쓰러져.
하게.
이거 그냥 건물 들어갈게요.
쓰러짐.
빨리.
저희가 닦아놓으면 되죠, 뭐, 둘이서.
그치, 그치. 그게 맞지. 말롱님 말 좀 안 해.
응, 어.
아.
<laughs> 땅근이 따라다녀야 돼.
<laughs> 또 저번처럼 또 킬 뺏어 먹으려고요?
아, 뺏어 딜을 다 넣고 내가. <laughs>
오케이, 빠르게 돈 모아서
잠깐만, 왜 이렇게 빨라?
빠른 무장 가시죠, 말롱님.
확인.
아, 잠깐만, 화면 너무 커서 적응이 안 된다.
뒤늦게 내리고.
까파펑, 까파펑, 까파펑.
쓰러짐, 쓰러짐.
하나 갑박펑.
우리 돈 되는데?
확인.
여기, 여기.
어! 아.
가빠펑 개.
개망했어.
방에 들어가네.
개망했어.
잡으러 가야 돼, 남자님, 이거.
총알 없음.
아!
뭘 샀죠?
왜?
어허.
거기 뭐하러 갔어?
그니까요.
바로 옆에서 튀어나오냐, 붙고 있는데.
관음을 하고 있으니까 옆에서 튀어나오지.
아미보살. 왼쪽. 왔던 길, 님 베이스, 우측. 거기서 우측.
아예 브리핑 하지 마.
왼쪽.
나 헷갈려. 브리핑 하면 더 헷갈려.
야, 내 핑이 85. 85가 아니구나.
8,900원. 여기 털었어, 스카이 형님?
아니, 안 갔는데, 나 근데.
여기 보고 올게요.
아, 보라핑? 다 털었는데?
아, 털었어? 그럼 소방서 내려가겠다.
다 털으니까 쓰니까 8,000원 나오지.
사람 있어요, 여기.
남자님이 죽으셨네. 빨리.
다른 팀 옵니다. 조심.
우와.
어우, 쉣.
가자, 이제.
저기 사람 있었어요, 조심.
저기 애들인 것 같은데? 두, 많이 내림, 많이 내림.
아이, 나 바로 옆에 있어. 아, 미치겠네, 씨.
좀만 천천히.
나 일단 안 보이는 각으로 빠질게.
둘기절, 둘기절.
견제만 해줘.
확인, 확인.
말롱님 왔습니다. 차 한 대 더.
잡으러 갔어야 되는데. <laughs> 이게 뭡니까?
빨리.
나이스. 끝인가요?
끝났어.
그런 끝인 것 같은데.
그걸 글쎄 먹었나?
아까 저쪽에 있었지 않나? 주핑 쪽에.
네, 주황핑, 주황핑. 네, 주황핑 헬기 내렸었어요.
붙을게요.
<laughs> 이제 말롱님 말보다 몸이 앞서. 내가 봤을 때 말롱님도 나랑 같은 과야.
깜빡 깨지 마라.
갑바파. 걔. 그동안에 갑바파.
쓰러지.
아!
나이스.
킬대 당했어. 얘네가 핑 찍은 걔넨가?
아니.
얘네 아니야?
제가 핑 찍었던 얘들이에요. 제가 핑 찍었던.
아, 맞네, 그럼.
얘 쓰러지.
확인.
스나 짠다, 멀리서 스나 짠다, 여기.
스나 가파펑.
핑 다 지우자, 이거.
하나 쓰러짐. 나이스.
차 쓰러짐.
제 앞에 와.
왼쪽 붙었어요.
킹 쪽, 킹 쪽, 적, 킹 쪽.
핑. 대피.
킹 쓰러지.
차야, 너.
하나 쓰러짐. 일단 차 아까 쓰러진 애 킬 안 났는데
차 가파펑, 차 가파펑.
여긴 전멸.
걔 넘어갔어요.
걸렸나? 내가 쓰러뜨린 애를.
차는 살렸어.
차 터졌다. 이제 내렸을 거예요, 차는. 보인다. 반쪽 왼쪽. 밖에 저 있어요.
이거 쏘지마, 쏘지마. 붙을 때까지 쏘지마, 이거.
아, 아래야.
핑 빼줘. 말롱님.
제발 살아나줘.
나이스, 나이스.
나 일단 이까지 붙는다, 말롱님.
<laughs> 저 안 싸요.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
싸움 끝난 거야, 벌써?
아니.
아니, 건물 안.
싸운다.
땅그라니 우측.
이거 하긴.
나 왼쪽에서 맞는다.
하게.
하나 쓰러짐.
이거 그냥 건물 들어갈게요.
쓰러지.
빨리.
나이스.
와, 돈 많이 들어왔다.
여기 제 왔던 길 저, 왔던 길 저. 아, 잠깐만, 시야! 아, 가렸다.
하나 쓰러져.
튜브 형님.
나이스.
갸빠퍼, 걔.
또 쓰러짐.
나이스. <clears throat>
말롱님 알아서 자꾸 올라와요. 우리 먼저 올린다.
네.
형님 떼면서 건너오거든? 여기 있었으니까 얘네 자꾸 건너오는 거 보자.
이제 내 앞에 한 팀이 있어.
어, 알아. 봤어. 가는 중. 다 왔어, 다 왔어.
안쪽 방에.
살려, 살려, 이거. 아, 옆에 형님 쏴야겠다. 여기 건너오고 있거든? 땜 다리 봐봐, 다리.
뒤에 굴라그. 빨점, 빨점.
아, 저 잡고 올게.
보인다, 보인다. 보여요.
일단 천천히 해요, 천천히.
앞에 있네.
나이스.
어떤 게 하면 됐어요.
확인.
쓰러짐.
나이스.
원래 이거 건너오는 거 봐야 돼. 건너오는 거 자꾸 살려야 돼, 여기서. 양각 안 잡히겠지.
돌려오는 거 하면 쓰러짐.
그냥 전공 풀어버려. 전공 풀어버려.
돈 주세요. 돈.
어디 쪽에 있었는데?
주핑 쪽. 그 사이에도 한 마리 있고.
그냥 째줘요, 그냥.
어, 뭐야.
쓰러져.
아이고.
자꾸 땡겨.
여우 반대. 아, 앞에 있었는데 들어왔.
둘 쓰러져.
이거 상점 가는 길 하나 있어요.
그 골목 안에 있어. 건물 안에.
둘
건물 안에.
지하 들어가.
쓰러짐이야.
감사, 감사.
하나 더 있어.
건물 안에 있어.
쓰러져. 빨리 아니다, 얘네.
아, 잠깐만. 하게.
돈 벌을게. 자부사, 자부. 자부사, 돈 벌어놨다, 상점에. 아, 씨.
돈 벌어놨어요. 타세요.
나이스.
하나 컷.
집 안에 또 많이 있어요.
이거
스나 뜬다, 여기. 2층 스나.
왼쪽에 한 팀.
아, 여기 스나, 2층 스나.
여기 한 팀.
아, 거기 밑에 보지 말고 앞에 있는 거 먼저 봐. 먼저 앞에 있는 거 먼저 봐. 제발. 보핑 쪽 먼저 봐.
왼쪽 붙는데? 왼쪽 한 번만 가자.
건물 안에 하나.
건물 안에 저거 먼저 보라니까, 이거.
형님 밀자.
나 무장 먹었어.
2층에 있다, 2층에 있다. 쓰러져.
맞았어, 맞았어.
엘리.
나이스.
위에 기절. 씹어 던져.
나 10% 없어.
폭전.
하나 남았어. 나이스. 터치 가능, 형님?
아, 열받네.
나이스.
아, 탄 없다.
더 있어, 여기.
아, 저 먹었어요?
주핑에 더 있어.
주핑에 두 명 있었어요. 아, 봤다.
어딘데? 그러면 나머지 한 명은?
주핑 있었어요.
라스트. 살았다. 엘리, 끝.
나이스.
GG.
이제, 야.
여러분들, 그라우 아직까지 쓸만합니다. 하지만 람칠 미반삽이라는 것.
잠깐만, 구찌님 있지 않았어요? 방금 잘못 봤나? 아,
뭐야, 있었어요?
잘못 본 것 같아요.
남자님 오늘 허위핑 많이 찍으시네.
오늘이요? 아니, 저 다 정확히 찍었는데?
<laughs> 아니야.
다 정확했어요.
23. She left her body and hovered above me.